들어가서 본도장 아닌데 심지어.
어,
이렇게 깊은 얘기를 하면서 미묘한 그 부정. 샐러드 소스 이 가운데에 뿌려서 먹을까?
응, 너무 좋아.
괜찮아? 야, 찍어. 아예 몰라. 어떻게 생긴지도 몰라. 이름만 알아.
그냥 뭐 그런, 어, 그냥 그런 게임이 있어. 총 쏘는 거.
음. 누구야? 너 연락하고 있어?
뭐야, 이거 개 맛있는데?
이거는 단맛이 아예 없어. 너무 좋아. 한번 먹어볼게.
약간 나도 마음이 좀 정해진 상태였어.
아주.
어, 뭔, 뭔가 깊지도 않고
잘 어울려.
응.
나는 근데 얕아서 좋은데?
나 이거 살까?
이- 얕은
그래?
어, 야, 근데 정원이도 괜찮은데?
편이긴 해.
어, 내가 여기가 좁지가 않은데?
그 색깔이 잘 어울린다.
아니, 나는 여기가 여기가 얕아.
<laughs> 야, 여기가 나네, 여기.
나는 둘 다 고양이 예쁜 것 같아.
야, 야, 나는 여기. <laughs> 아, 근데 다행이다.
야, 진짜 가방 찰떡이다,
잘 어울려서.
야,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진이야.
진짜 오빠가 핏하게 또 입잖아.
아, 이게 근데 핏한 건 아니지 않아?
끝까지 가면 될까? 애들이랑 몇 시에 만나자고 했어? 안 정했어?
그만 나도 얼른 마무리해봐야 되니까 지식 한번 더
음, 결코 떨어지지 않는 게 빛, 신 이런 게 반복적으로 등장하게 놓고 근데 배반 당한
어, 맞아.
아니, 읽는 거 자체가 너무 힘들어 보니까.
어, 음, 음.
그러니까 길어도 어떤 시들은 약간 그 시는 진짜 너무 진짜 왜 이렇게 긴지 모르겠어. 죄책감에서 비롯된 수치심인데.
야, 이름.
연남동?
아니, 우리 거기 한남동 갔을 때. 한남동? 용산.
나 그냥 아무거나
난 근데 이거 좋다?
응, 이거 괜찮던데?
쬐끄만 거 샀거든?
응.
그거, 유, 그거. 초록 색깔 막 그려져 있는 거.
아,
노란색, 그 올리브영에 있는. 개 맛있는 피자 먹으러 가자.
그래. 부자 피자?
부자 피자가 뭐야?
부자피자 먹으러 갈래? 열었나?
거기
한남동.
으로 버텨야 되는데 하나도 안 힘들다 여기가. 저 엉덩이 하나도 안 힘들다 그랬거든. 이게 이렇게 버텨야 되는데 이렇게 바깥으로 내가 뗀.
감사합니다. 오, 신기하다. 뽑기라니.
가보자.
그래?
뭐 갖고 싶어?
다 별론데. 어, 이거다. 추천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위에서 떨어지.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채랑 충분히 섞어 주십시오.
어.
생각보다 매장이 깔끔해서 너무 좋아.
와. 그때 우리 샌드위치도 먹어보고 우리 마, 그때 먹어보 그때 여름이었는데.
맞아.
음.
이 년, 이 년, 이 년 뒤.
여러모로 아이보리야.
나 왜 이러지? 그래서 대구 뭐 케이티엑스
그래, 한번 갈 때 됐지.
이렇게 체녀만 들어왔지?
봤다니.
어제 기도회가 늦게 끝.
거북이가 나였다.
거북이.
귀여워. 고마워.
아니야.
Oh my god.
나 이제 언니 글을 예.
바닐라 라떼인가요? <laughs> 그녀의 바닐라 라떼 사랑.
한번 출연해.
너무 반가워요.
그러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언니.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음, 맛있어.
너무 맛있다.
그래?
오랜만에 마시니까
맛있다.
그래, 맛있어 보인.
달달하게 맛있네.
알겠어.
사진 안 찍어도 되겠어, 이제?
거죠 뭐. 그러다가 또 특별한 게 생기는 거고. 그리고 단조롭지 않을걸요?
용기 얻, 용기 얻으면 또 해요.
네, 단...
희주가 굉장히 세심하다 보니까 난 그 템포를 맞춰줄 수 있는.
아, 아, 그 다정함. 남자.